급격히 변하는 현대 전장 속에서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전 세계 국가들 중 자신들이 가진 독자적인 첨단 기술력으로 초음속 전투기 생산 라인을 자국 내에서 설계하고 구축하는 데 성공한 국가들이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을 모두가 아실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KF-21 전투기의 초기 형태인 블록원과 전투 성능을 비교했을 때 KF-21 전투기보다 비교적 구형 기체로 알려진 사 세대급 기체 라팔 전투기가 경쟁자로 꼽히는데요. 이처럼 엔진부터 항전 장비까지 직접 생산하는 데 성공한 프랑스를 포함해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슈퍼호넷이 KF-21 전투기의 해외 수출 대상에서 가장 주요한 경쟁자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해외 유명 군사무기 전문가들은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무장 능력 면에서 KF-21 전투기에 따라잡혔고, 아무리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가 그리스에 수출되고 에프 포 업그레이드를 통해 최신형 전자장비를 갖춰봤자 오래된 연식으로 스텔스 전투기의 핵심인 스텔스 알씨에스 형상을 지니지 못했다는 치명적인 단점으로 인해 한국형 보라매 기체가 성능 업그레이드를 통한 잠재력 면에서 경쟁 기체들을 계단식으로 뛰어넘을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결정적으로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은 KF-이십일과 에프 삼십오는 비슷한 성능을 넘어 일부 기능에 대해서 KF-이십일이 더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 부분은 바로 조종석의 항전 장비와 에이사 레이더의 성능입니다. 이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승리하는 이유는 정말로 간단합니다. 한국산 레이더 반도체 소자인 질화갈륨과 항전 장비의 연식이 에프 삼십오보다 최신형이기 때문인데요. 이 말은 즉슨 에프 삼십오가 새로운 항전 장비와 레이더로 모두 교체하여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지 않는 이상 KF-21 전투기보다 전자 장비면에서는 확연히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팔백 대 이상 판매된 미국산 에프 삼십오의 성능을 한국의 KF-21 전투기가 따라잡다니 정말로 격세지감이지요. 반면 다른 국가들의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산 에프 투 전투기는 해외 수출 경쟁자로서 언급할 가치도 없어졌으며 유럽연합이 개발한 유로파이터는 사실상 프로젝트가 망해버렸고 중국과 러시아산 전투기는 미국의 군사무기 제재로 인해 도입 시 외교적인 압력을 받음으로 대한민국이 제작하는 KF-21 보라매의 라이벌은 미국과 프랑스, 크게 두 국가로 좁혀집니다. 지금 와서 되돌아보면 이 사실은 정말로 놀라울 수밖에 없는데요. 단 이십 년 만에 전투기 해외 수출 시장에서 미국과 프랑스 같은 독자적인 전투기 플랫폼을 만드는 강대국 상대로 합리적인 수출 경쟁을 벌일 기체를 만들다니 말 그대로 대한민국은 세계 삼 위 전투기 생산국으로 자리매김하는데 확실하게 성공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확히 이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과 이탈리아는 외국산 전투기를 도입할 수밖에 없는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탈리아와 한국 간의 차이점이 발생하죠. 바로 우리 대한민국은 자체적인 사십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여 오 세대급 스텔스기 개량을 계획으로 내세운 게 이탈리아와 한국 간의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한국과 이탈리아는 총생산 지디피가 비슷한 국가이지만 독자적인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와 개발하지 못한 국가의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세계적인 사례로 등극하는데 충분했습니다. 이처럼 자부심을 듬뿍 가지게 되는 보라매 전투기의 생산 라인이 지금 이 순간에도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는 점에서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지만 걱정스러운 면도 있는데요. 이러한 KF-21 전투기가 효율적인 과정을 통하여 적합한 성능과 가격면에서 경쟁력을 가져야만 비로소 미국산 무기들을 우리 군이 수입하지 않고 대한민국이 무기 종속국을 벗어나 독단적인 무기 플랫폼 보유국으로 등극하여 해외 수출까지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한국산 전투기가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자 또다시 미국의 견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KF-21이 미국산 엔진을 장착하고 있기에 미국 측의 핵심 부품 수출 허가를 받아야만 KF-21 생산 수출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이에 대해 미국 지휘사에선 아직까지 이렇다 할 확실한 답변조차 없습니다. 평상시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들을 답변해 주던 모습과는 달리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것을 허용해주게 된다면 사우디와 카타르 등 한번 구매하는데 백 대 이상을 구매해버리는 전투기 수입 큰손 국가들이 한국산 전투기를 합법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에 굴하지 않고 전투기 엔진 국산화를 이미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에는 미국산 엔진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이만 파운드급 터보팬 엔진과 스텔스 무인 전투기에 탑재될 팔천 파운드급 엔진을 백 퍼센트 실시간 국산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는 비밀리에 접촉해 협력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무인 전투기에 사용할 팔천 파운드급 엔진의 코어 장비들을 작년에 국산화하는데 비로소 성공했습니다. 현재는 보라매가 미국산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게 팩트지만 향후 국내산 엔진으로 교체할 경우 판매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한국이 KF-21 성능 테스트들만 온전히 잘 마친다면 K방산이 전투기 시장에서 라팔과 에프 삼십오를 상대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됩니다. KF-21 블록원과 블록투 개발은 해외 수출 말고도 수많은 이점들을 우리나라가 가지게 하는데 충분했습니다. 과거 미국산 전투기를 도입할 때 록히드 마틴의 갑질로 인하여 해외 수출 시장에서 수많은 혹평들을 받았는데요. 즉, 이탈리아와 한국, 네덜란드, 싱가포르 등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는 국가들이 미국이 한국에게 바가지를 씌우더라도 록히드 마틴에게 아무 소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미국산 전투기를 운용하면 최초 도입비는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유지 보수 비용이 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최첨단 전투기는 한 번 구입하면 보통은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을 실전 배치하는데 구입비보다 보수 비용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되는 충격적인 상황이 연출되었는데요. 또한 미국은 기술 유출 방지를 명목으로 한국에서 자신들의 전투기를 뜯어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봉인지를 붙여놓고 이를 훼손할 경우 한반도 내에서 수리를 거부하는 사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자신들이 성능 개량을 해주겠다는 목적으로 사천억 원에 달하는 비용을 한국에게 청구합니다. 또한 모든 성능 개량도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한국은 대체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즉, 미국은 전투기 판매국들마다 자신들이 판매하는 금액과 서비스를 자기들 마음대로 설정하는 게 가능했죠. 또한 이 모든 것들이 록히드 마틴에게 판매 승인을 거쳐야만 가능한 부분입니다. 당시만 해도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치명적인 사고와 고장 없이 전 세계에서 워낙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는 기체였기에 울며 겨자 먹기로 미국이 제안하는 것들에 대해 전투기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당시 유럽산 전투기 아니면 미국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기에 우리 한국은 어쩔 수 없이 손해를 보아도 해당 상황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꼭 에프 삼십오 아니어도 그동안 미국에서 들여온 전투기들도 굉장히 비슷한 과정들을 겪어왔는데요. 이제는 절대 아닙니다. 가까운 미래 세계 지구촌에 자랑스러운 KF-21 보라매가 첫 번째로 수출되는 모습을 보고 싶군요. 시청자 여러분, 대고구려제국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